참 예수님, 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팔 일 성주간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예수님과 우리 가을절 식탁에, 그러니까 최후의 만찬이죠. 열두 제자가 앉아있는 그런 우리가 레오나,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도 보고 우리가 복음에서 항상 듣는 얘기인데, 오늘은 여러분이 열두 제자와 함께 열두 제자의 한 사람처럼 그 식탁에 앉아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너희들 중에 한 명이 나를 배신할 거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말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최후의 만찬에는 이 장면이 잘 나와 있는데, 여러분 한번 그림을 한번 다시 보시게 되면은 열두 사도들이 삼 년 동안 같이 동고동락을 한 거 아닙니까? 같이 밥을 먹고 동고동락을 했는데, 그리고 예수님의 그 말씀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랐는데, 너희들 중에 한 명이 그 스승의 가르침을 버리고 약속을 버리고 배신하는 거잖아요. 배신한다. 이제 그런 얘기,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제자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그래서 그 최후의 만찬의 그림을 보면은 너무 그 표정들이 실감나게 나와 있어요. 너무 놀라고 실망한 나머지 서로 저는 아니지요. 주님 저는, 주님 저는 아니지요 하면서 어떤 이는 어, 손가락으로 손가락질하면서 예수님한테 항의하는 식으로, 어? 아니 어떤 이들은 테이블을 탁 박차고 일어나, 일어, 일어나고, 어떤 이들은 놀라가지고 당황하는 그런 여러 표정을 이렇게 예, 어, 짓고 있는데, 아마 그 열한 명의 제자들이 서로 난리치면서 주, 주님, 주님 저는 아니죠. 그 목소리가 그 방 안에 이제 에코처럼 막 울려 펴지는, 응? 울려 퍼지는 게 그림에 보입니다. 그래서 주님 저는 아니죠 하고 예수님께 물어보면서 그 응답을 기다리는데, 가만히 보면 다 주님 저는 아니죠. 근데 그때 배신자 유다의 말은 복음을 보시면 다르게 나옵니다. <laughs> 저도, 저도 잘 몰랐는데 다들 다른 제자가 주님 저는 아니죠. 그러는데 유다는 랍비 저는 아니지요. 그죠? 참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 이 유다는 예수님을 한 번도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았던 거예요. 네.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그의 마음에 다가오지 않았고 그의 마음에 없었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배신하게 된 거죠. 예수님을 만나서 사랑에 빠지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이해하고 따르려고 해서 예수님이 뭐 teacher, 선생님, 랍비에서 어느 순간에 주님, 나의, 나의 주님 하고 고백을 하게 되는데, 유다의 마음속에는 절대 거기까지 가지 않고 멈춰, 멈춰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마음이 없었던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은 내 마음 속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아버지 성령을 통해서 제가 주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할 때 제 입의 말이 제 가슴의 생각과 마음에 일치하게 해 주십시오. 그리고 오늘의 실천은 오늘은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한번 자선을 해봅시다. 물론 어디 나가서 하시지는 못할지 모르지만 뭐 이렇게 어떻게 해서라도 오늘 가난한 이들을 위해서 내가 베푸는 그런 자선을 해보시기 바랍니다.